네, 안녕하십니까. 쭈니버스와 함께하는 주식 주간정리 시간입니다. 어, 직장인이 매수할 주식이 무엇인지, 중기 투자를 위하여 매수하여야 할 주식이 무엇인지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간 정리를 통해 큰 손의 수급이 어디로 몰리는지 확인을 하고 강한 업종, 강한 종목이 무엇인지 파악한 다음에 어, 길목 지키기를 통하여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주도주가 뭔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십삼 년 유월 첫째 주 강한 업종이 무엇인가? 어, 이번 주는 반도체가 이십이 점으로 일 등을 하고 이번, 어, 이차전지가 십오 점으로, 어, 이 등을 하였습니다. 어, 업종별 차트입니다. 먼저 지수 차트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 저점을 높이면서 수급이 들어오고 최근에는 이번 주는, 어, 전고점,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사백팔십일 선 근처까지 붙여놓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코스닥 지수는, 어, 사월, 사월 말에 이제 사백팔십일 선을 돌파한 이후에, 어, 기간 조정 구간을 거쳤다가 최근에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 사백팔십일 선을 재돌파할 때 이차전지가 이차전지의 힘으로 올라간 것으로 보아서 이차전지가 다시 주도주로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어, 먼저 반도체 업종별 차트입니다. 반도체 업종별 차트를 보면 이번 주에 사백팔십일 선 장기 이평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강한 힘을, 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차전지입니다. 이차전지도 <clears throat> 사월 달에 고점을 찍고 그 다음에 한 달, 두 달간의 이제 조정을 거친 다음에 다시 전고점 부근까지 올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장기 이평선 위에서 놀고 있는, 어, 업종, 업종은 이차전지이므로 이차전지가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할 종목입니다. 다음은 바이오입니다. 어, 바이오 업종별 차트를 보면 지금 저점에서 수급이 들어오는 것은 저점을 계속 높이는 모습은 계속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어, 다른 업종에 비해서 매우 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이백사십일 선 부근에서 물량 소화를 거치고 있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이제 강한 종목, 강한 업종을 찾아봤으니까 강한 종목이 뭔지 어, 이번 주는 반도체와 이차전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는 하나마이크론, 아이에스씨, 티이엠씨, 에스케이하이닉스, 비씨엔씨, 그 다음 이차전지에는 코스모 신소재, 탑머티리얼, 코윈테크, 에코앤드림, 아바코 순으로 점수가 나왔습니다. 지금 반도체에서 주도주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는 아이에스씨로 어, 매주 삼 주 연속 계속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첫 번째 하나마이크론입니다. full turnkey 서비스를 제공하고 오에스에이티 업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최근 주가 흐름도 보면 어, 사백팔십일 선에서 사백팔십일 선에서 지지가 한번 나오고 다시 전고점 부근, 전고점 부근까지 다시 try를 하러 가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어, 진짜 상승, 반도체 수급이 좋다는 것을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아이에스씨입니다. 우리가 주도주로 보고 있는 가장 우선순위 되는 종목이고요. 최근에 기간, 이번 주는 기간 조정을 통해서 약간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티이엠씨입니다. 이거는 이제 신규 상장주, 신규 상장주라서 어, 세력에 개인의 손에 타지 않은 깨끗한 주식이므로 어, 한번 급등하기 시작하면 두 배 정도는 어, 수익률을 달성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을 가지고 지켜봐야 합니다. 어, 반도체 공정용 특수가스를 만드는 업체고, 그리고 최근 전고점, 이번 주는 전고점 부근에서 계속 지지가 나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었습니다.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저점을 높이면서 최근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한 번에 이백사십일 선, 사백팔십일 선을 뚫는 모습으로 반도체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이전부터 확인했었죠. 그리고 최근에는 그 전고점을 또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비씨엔씨입니다. 비씨엔씨도 어, 이날 거래량을, 거래량을 터뜨리면 상한가를 달성한 이후에 지금 기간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세계 최초 반도체용 합성 쿼츠 소재 부품을 양산하고 있는 업체고, 이, 이 종목도 어, 상장한 이로부터 아직 시세가 한 번도 분출되지 않은 깨끗한 종목이라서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차전지 종목입니다. 코스모 신소재입니다. 배터리 리사이클링 수직 계열화를 가장 잘 갖춘 어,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이제 사월까지 급등하는 패턴을 보여준 다음에 어, 한 두 달 정도 옆으로 기간 조정을 거친 다음에 어, 육십일 선 부근에서 이제 다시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그다음 탑 머티리얼입니다. 이차전지 전체 공정 턴키 프로젝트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차트도 보시면 최근에 어, 백이십일 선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다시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코윈테크, 코윈테크도 세계 최초 전체 공정 풀 자동화 시스템을 개발한 업체로 어, 이 업체도 전고점 부근까지 올려놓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기, 장기 이평선에서 지지해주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코엠드림입니다. 양극 활물질 전구체 소재를 생산하는 업체로 이거 이, 어, 이 종목도 보시면 다른 종목과 동일하게 어, 중장기 이평선 부근에서 이제 수급이 들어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아바코입니다. 아바코는 어, 신고가를 한번 달성한 다음에 어, 기간 조정, 이거는 어, 다른 종목보다 더 강하죠. 어, 장기 이평선까지 내려오지 않고 중기 이평선 육십일 선 부근에서 조정을 마치고 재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롤프레스 장비를 이제 생산하는 업체고 전극 공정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다음 주 전략입니다. 다음 주 전략도 동일하게 길목 지키기를 통해서 어, 이제 주도주를 매수하는 어, 전략입니다. 어, 대상은 동일하게 직장인 투자자금이 백만 원 이상을 보유하신 분이 어, 대상이고, 포트폴리오 구성은 이번 주는 어, 반도체 사십 퍼센트, 이차전지 사십 퍼센트로 구성하였습니다. 어, 목표 가격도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하면서 어, 급하게 매수하지 않도록 한번 어, 차트를 확인하는 그런 습관을 다들 이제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보면 반도체 사십 퍼센트니까 이거 하이닉스만 빼고 이렇게 네 종목을 매수하고, 이차전지에서는 어, 비중 C 중요도죠. 중요도, 중요도 C인 이거를 제외하고 이렇게 네 종목을 매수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주도주가 뭔가요? 이게 가장 중요하죠. 저희가 하는 목적이죠. 그래서 주도주가 뭔가요? 어, 아직까지는 반도체 부분에서는 아이에스씨, 아이에스씨가 일 순위로 어, 가장 높습니다. 어, 사, 상위 오 위에 드는 종목에 지금 삼 주 연속 출연하고 있고, 어, 그리고 다른 종목들을 보면, 그리고 이번 주, 이번 주에 새로 이제 선정된 하나마이크론도 오십오 점으로 높은 점수를 어, 기록한 것으로 보아 다음 주에도 어, 아마 또 나오게 된다면 이것도 주도주가 될 어, 확률이 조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어, 바이오입니다. 바이오에서는 아직도 루닛, 루닛이 일 순위로 유지되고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뷰노, 딥노이드 이렇게도 에이아이 관련으로 해서 수급이 잘 몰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앱클론, 앱클론도 최근에 오늘 이번 주에 육십일 점으로 새로 이제, 어, 종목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다음 이차전지입니다. 이차전지는, 어, 이번 주 이제 처음으로 이제 다섯 종목을 선정해 봤는데, 어, 코스모 신소재, 이게 지금 오십오 점으로 지금 일 순위까지는 주기 힘들어도 확률은 제일 높을 것 같습니다. 수직, 어, 리사이클링 수직 계열화를 가장 잘 갖춘 업체이기도 하고 관심 깊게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